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코스피 최고점이었던 지난 1월 11일이었죠. 당시 삼성전자 거래 상투, 9천만 주 거래 상투와 일치되는 시점이었고요. 코스피 지수 최고점이 3266포인트였는데 그 이후서부터 시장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 중후반 이후서부터는 상승과 하락, 대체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한 2%대 전후는 왔다 갔다 하는 변동성이 대단히 큰 장세인데요. 주가가 이렇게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등락이 크다는 것은, 변동성이 크다는 것은 결국 투자 심리가 상당히 불안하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강조한 바와 같이 2월 장세는 본격 조정 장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어제 강세에 이어서 오늘도 지금 장중 1%대 후반까지 오르고 있는데 그 정도 부근이라면 일부 매도하는 전략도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내가 삼성전자를 한 1000 정도 갖고 있다 하면은 한 30% 정도, 혹은 이제 조금 공격적인 분이라면 한 40% 정도 그런 것들을 매도했다가 아래 보시면 이제 2월 말에서 한 5월 초 정도 충분히 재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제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일부 한 20, 30% 정도는 현금 보유 비중도 중요할 것 같고요. 다소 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저희는 당연히 이제 후자 쪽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데, 다소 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바닥에서부터 이제 turnaround 되는, 바닥에서부터 오르는 종목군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빅히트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바닥에서 도약하는 그런 종목 쪽으로 지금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1월 29일서부터 2월 1일까지 삼성전자 보고서입니다. 다 지금 화려한 어떤 호재죠, 호재. 호재가 지배하는 그런 상황인데, 주가가 호재 속에서 오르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호재가 계속 지배한다는 것은 이미 매수의 상당 부분이 포화를 이뤘다는 거죠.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의미하는 겁니다. 길게 본다면 사실 삼성전자가 15만원 혹은 20만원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일단은 이제 단기 조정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매도했다가 반등 기회를 통해서 매도했다가 재매수하는 전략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길게 보는 중장기 투자자라면은 사실 종목을 좀 끌고 가도 무리가 이제 없어 보입니다. 자, 또 보시는 화면은 이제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도 오늘 굉장히 탄력이 또 뛰어난데, 하이닉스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철저하게 호재가 지배하는 거죠. 그리고 조셉 그랜빌 이론 중에서 대표적인 이론이죠. 주가가 호재에도 불구하고 오르지 못하거나 밀리면 크게 빠질 가능성이 높겠고, 반대로 이제 주가가 악재에도 불구하고 빠지지 않거나 오르면 크게 오른다고 얘기했거든요. 지금 1월 11일 고점 이후에 주가는 지금 엄밀히 따지면 조정의 어떤 연장선상인데, 호재가 지배하는 가운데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호재에는 둔감하고, 이제 악재, 조그만 악재가 나오면 악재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거든요. 자, 우려할 만하게 큰 폭의 조정보다는 일단 우리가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될 만한 그런 조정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부 좀 매도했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전략, 혹은 빅히트처럼 이제 바닥에서 turnaround 되는 그런 종목 쪽으로 좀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전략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입니다. 이제 보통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데요. 앞서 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1월 11일 날 장중 최고점이 96,800원이었거든요. 96,800원에서 거래량이 9천만 주가 터졌어요. 저희가 당초 이제 그 7천만 주가 거래 상토라고 그랬고, 7천만 주, 회원분들께는 이제 7천만 주가 넘어가면 일부 좀 매도할 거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이날 9천만 주가 아니라 만약에 한 1억 5천만 주 터졌으면 저희가 50% 내지 혹은 더 이상 팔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9천만 주 터지면서 대략적으로 당시에는 한 30% 정도 매도가 뭐 합당하지 않나, 뭐 그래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어제에 이어서 어제 강세에 이어서 오늘도 상당 부분 강세를 보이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오전 10시 30분을 살짝 통과하고 있는데요. 오후장에서는 이제 상당 부분 상승 탄력이 좀 둔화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소 조금 더 오른다 하더라도 서서하게 좀 일부 물량을 좀 줄여나가는 그런 전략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보시는 그림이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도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사실 좀 후발로, 막판에 후발로 올랐습니다. 특히 이제 그 애플카 관련해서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는데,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사실 그 장중 역사의 고점을 돌파해 버렸어요. 과거 역사 최고점이 27만 원인데 장중 최고점이 28만 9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이유가 어떻든 간에 양 이틀에 걸쳐서 사실 그 한 달에 걸칠 시세가 이틀에 걸쳐서 다 올랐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반대 급부로 조정을 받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번 조정을 통해서 만약에 22만 원이 깨진다, 21만 원 정도 초반이 되면은 강력 매수 시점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지금 이제 지수가 조정 환경 속에서 현대차 혹은 기아차가 나홀로 상승하기는 좀 어려운 환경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애플카 관련해서는 사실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0% 미만이 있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하면서 굳이 뭐 투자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많이 올랐습니다. 어찌 보면은 사실 그 21선이 좀 무너졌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 중기 관점에서, 중기라는 것은 보통 이제 그 뭐 최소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텀을 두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중기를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기 추세 중에서 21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21선을 이제 재료선이라고 그러죠. 61선은 이제 수급선, 그리고 121선은 흔히 이제 경기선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21선이 깨졌어요. 21선이 깨지면 21선이 다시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하이닉스를 갖고 있다면, SK 하이닉스를 갖고 있다면 대략적으로 한 13만원대 정도, 그때서부터는 이제 물량을 좀 줄여나가고, 요번 그 조정이 어떤 끝자락, 그게 이제 대략적으로 이 기간으로 따지면 현재로서는 한 2월 말에서 한 3월 초라고 보는데, 그때 재매수하는 전략, 그리고 매도한 부분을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바닥권에서 turnaround 되는 거, 지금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뭐 빅히트를 중심으로 해서 넷마블도 굉장히 기세가 세죠. 넷마블 혹은 뭐 카카오 게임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부 또 바이오도 바닥에서 도약한 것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조정기 때 거래량 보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 주가가 상승할 때는 주가가 상승하면 거래량이 늘기 마련이죠. 그럼 주가뿐만이 아니라 뭐 원자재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거래되는 영역에서는 가격이 오르면 거래량이 비례적으로 증가해요. 그리고 또 가격이 내리면 거래량이 감소해요. 그런데 최근에 한 거래 일수로 한 4, 5일 정도 보면은요, 주가가 조정을 받는데 거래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 앞서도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조정기에는 조정이라는 것은 사실 그 악재가 지배하면서 조정을 받는 게 일반적인데, 호재에 의해서 조정을 받게 되면 매도세도 있지만 매수세도 굉장히 많은 거죠. 그러면서 물량이 꼬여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물론 절대적으로 못 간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런 거는 다시 매물대죠. 14만원대 초반을 돌파해서 역사의 고점까지 돌파할 가능성은 좀 대단히 희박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여하튼간에 코스피가 이제 그 장중 최고점이 3266포인트인데 이번 파동에서 3200포인트, 3260포인트를 돌파할 가능성은 굳이 뭐 확률로 따진다면 제가 보기에는 5%도 안 된다. 뭐 저희는 그런 단호한 입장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시장 흐름을 잘 봐야 돼요. 삼성전자의 최고점이 1월 11일이었죠. 장중 최고점이 이제 그 보통 주기로 96,800원까지 갔었는데요. 거래 상투가 또 9천만 주 나왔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9천만 주 터진 거에 따른 반대급부로 조정을 받는 거거든요. 그 전에 이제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날 누군가 9천만 주 어치를 팔고 나간 거예요. 팔고 나간 세력들은 거의 대부분 이익을 본 거죠. 반대로 이제 그 9천만 주를 산 사람들은 흥분한 거죠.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취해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조정이 이제 불가피하다고 보는데, 공교롭게 아래를 보시면은 삼성전자의 최고점하고 빅히트의 최저점과 거의 일치가 됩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그 기간을 제가 10월 15일서부터의 차트입니다. 지금 삼성전자하고 빅히트하고 동일한 구간인데요. 삼성전자의 출발점을 엄밀히 따지면 이제 9월 초, 8월 말에서 9월 초라고 지금 말씀드렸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스닥에 보면은 아마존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8월 말에서, 작년 8월 말에서 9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국내에서는 이제 그 카카오라든가 네이버가 8월 말에서 9월 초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그 한 3, 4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었던 결정적인 그 환경은 나스닥에 우리가 흔히 그 빅테크라고 그러죠. 혹은 그 카카오라든가 네이버 이런 것들이 조정 환경 속에서 가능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삼성전자와 빅히트 간의 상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삼성전자의 최고점이 빅히트의 그 출발점이다. 그러니까 빅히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조정받는 환경 속에서는 오를 가능성이 뭐 대단히 높다고 보는 거죠. 흐름이 잘 맞죠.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고 시장을 조정받고 지수가 조정을 받는다고 무조건 나쁜 장은 아닙니다. 지수를 나름대로 받쳐주는 그런 종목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하나가 빅히트 혹은 넷마블, 카카오게임즈, 바이오에서는 이제 HLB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그림은 이제 위에가 코스피 지수고요. 아래가 이제 그 코스닥 지수입니다. 보시면은 10월 말 정도, 9월, 10월 말 정도 기준으로 코스피가 먼저 올라갔어요. 코스피가 먼저 올라오고 코스닥이 좀 다소, 죄송합니다. 코스닥이 먼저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코스피가 한 2, 3일 정도 후에 이제 올라갔는데 최저점하고 최고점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2266포인트에서 3266포인트, 정확히 1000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 상승률로 계산해 보니까 44%가 올라가 버렸어요. 아래 코스닥을 보시면 최저점이 766포인트였거든요. 최고점이 1007포인트입니다. 1007포인트. 장중 최고점입니다. 제가 요즘에 목이 좀 그 상태가 안 좋아갖고 <laughs> 목이 좀 많이 갈라지죠. 자, 하여튼 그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거의 동기간에 44%가 오르고 코스닥이 이제 31%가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코스피가 코스닥에 비해서 13%가 더 올라간 거죠. 그래서 앞으로 장세, 특히 2월 장세에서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에서 기회가 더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도 개별주들이죠. 지수 영향력이 적은 개별주들이 상당 부분 이제 시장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그 VIP 회원 모집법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요. 여하튼간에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이번 장세에서는 뭐 단호하게 일단 상당 부분 지난번에 1월 11일, 12일 날 매도를 못한 분들은 다시 또 매도를 말씀드렸고요. 빅히트를 중심으로 해서 바닥권에서 turnaround 종목 중심으로 비중을 좀 확대하고 있거든요. 하여튼 그 저희 그 논리에 공감하신 분이라면, 그리고 저희가 요번에 매도 시점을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 등에서 매도 가격대를 또 오늘 그 문자를 통해서 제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논리에 좀 공감하신다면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자, 아래 이제 뭐 기간, 가입 금액과 이제 기간은 그 3개월, 6개월, 1년 단위가 되겠고요. 뭐 정보 제공 내용은 뭐 아래와 같습니다. 그 저희 그 아래 보시면 이제 140으로 시작하는 게 법인 계좌거든요. 입금을 하시고 저한테 문자로 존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초보 같은 분들, 초보 투자 같은 경우는 성공 투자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제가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현 시장 기준으로 최적의 어떤 그 전략, 그리고 최적의 포트폴리오, 물론 저희 문자 내용이 있지만 제가 상세하게 알기 쉽게 여러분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라고 저는 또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